안녕하세요. 저는 51세 ENFJ 미혼남입니다. 중고등학생 수학을 가르쳤었지만 현재는 쿠팡에서 근무하는 웨이드입니다. 네, 있습니다. 한때는 머릿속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형의 경제적 지원이 끊기게 되었고 모친과도 떨어져 살았습니다. 혼자 지내던 중 심한 화상으로 피부 이식술까지 했어요. 일을 못하니 신용불량으로 빚 독촉을 받았습니다. 삶이 어려워지니 대인관계에서도 큰 변화를 겪으며 허탈함을 느꼈었어요. 정신건강의학과를 다니며 꾸준한 상담과 약 복용을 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무섭고 불안할 때 내일 들리겠다, 만나러 가겠다라는 연락을 받고 위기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새벽에는 생명의 전화를 걸어 따뜻했고 혼자가 아니란 걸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제 경험상 담당 선생님의 주기적 상담과 상태 변화 체크가 도움이 됐었어요. 새벽에도 상담이 가능한 것도 한몫했던 것 같아요. 부재 중일 때도 꼭 연락을 주셨었어요. 세상에 해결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코노스 신장이식 대기 신청하기, 둘째, 개인 워크아웃 성실상환으로 신용회복과 경제 독립하기, 더불어 수급자 탈출하기, 셋째, 개인 취미생활로 제과제빵 도전하기, 넷째, 장애인 인식 강사로 강단에 다시 서기입니다.